프로야구 한화이글스의 새 사령탑인 카를로스 수베로 감독이 취임식과 함께 한국 야구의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 수베로 감독은 젊은 선수 육성에 중점을 두겠지만 승부와 성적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승섭 기자입니다.
독수리 군단의 사상 첫 외국인 사령탑인 카를로스 수베로 감독이 한화이글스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수베로 감독은 열정적인 야구를 선호한다며 선수들은 플레이 하나하나에 확신을 가져야 한다는 자신의 야구 철학을 강조했습니다.
Not to be positive, it's just to be real of where you at. That's why we mention that word so much, because you can control the conviction that you have on a baseball field.
수베로 감독은 당분간 젊은 선수 육성에 집중한다는 구단의 계획과 의견을 같이 했습니다. 하지만 당장의 성적을 포기한 건 아니라며 계약 기간인 3년 안에 우승을 목표로 내걸었습니다.
Rebuilding doesn't necessarily mean losing. You want to teach players how to win, and that's our responsibility. So rebuilding and winning go hand in hand.
구단이 제공한 영상으로 팀 내 유망주 여러 명을 확인했다는 수베로 감독은 선수 개개인의 기량 향상에 초점을 맞추겠다는 선수단 운영의 밑그림도 제시했습니다.
We focus on the player. If the player gets better, thinking as an individual, thinking, having a team mindset, then the results will get.
한화이글스는 수베로 감독이 15년 넘게 미국 야구에서 쌓아온 지도자 경력을 바탕으로 한화를 강팀으로 만들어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확고한 야구에 대한 철학과 그리고 노하우가 잘 전수돼서 향후 2, 3년간 우리 구단이 추진하는 다양한 변화의 과정들이 하나하나씩 잘 완성되어 나가길.
수베로 감독은 다음 달 1일 경남 거제에서 시작하는 한화이글스의 스프링 캠프부터 본격적으로 선수단을 지휘합니다. MBC 뉴스 이승섭입니다.